이제 컴퓨터 한번 올려보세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황이 좋은 큰 상황은 아니에요.
네.
자, 커피를 쏟았다.
네.
전원이 안 들어온다. 커피를 쏟았다. 어디 멀리서 오셨어요?
네.
음, 어디서 오셨는데?
분당이야.
음, 분당? 어, 좀 멀리서 오셨고.
네.
컴퓨터가 목이 마르대요? 커피를 왜 줬니?
일하다가 사무용으로 쓰는 건데 하필이면 떨어져도 이 위로 떨어져가지고.
음, 음. 그렇지. 컴퓨터 근처에서 커피를, 스토리를 좀 이야기해 주세요.
이게 어 저번 주 토요일 날 네, 하루 반나절 정도 말리고 그다음에 월요일 날 이제 출근해가지고 이거 동네 컴퓨터 수리점에 맡겼었어요.
음, 음. 음, 음.
근데 그 아마 네.
참, 그 전에 하나 물어볼 게 있는데, 부팅을 시켜보고 가져간 거예요? 아니면 안?
네, 한번 시켜봤었어요.
근데 그때 어땠나요?
안 들어왔어요.
전기가 아예 안 들어왔어요?
네.
오케이. 그랬는데?
그래가지고 맡겼었는데 이제 메인보드 문제인 것 같다고 그래서 일단은 두 시간 정도 그다음에 메인보드 문제 있다 그래서 이걸 교체하기로 했었어요.
음,
그래서 교체하고 나머지 이제 이틀 정도 걸린다 그래서 이틀 뒤에 전화를 아, 뭐 그거 받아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메인보드 교체하는데 이틀 걸린다고? 아, 부품이 없다고?
네. 그래서 그랬는데 막상 그날 전화해 보니까 메인보드를 교체했는데 이번에 씨피유가 문제 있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씨피유도 문제 있는 거. 이상해서 갖고 왔구나.
네, 그래서 이제 아는 이거 조립했던 건데 이 조립했던 형한테 물어보니까 여기 와서 한번 그래도 점검 받아보고 교체를 할 게 있으면 여기서 교체를 하는 게 나을 거라고 해가지고.
음. 자, 이게 계속 뭐 영상을 찍을 때마다 하는 이야기인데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할게요.
네,
원칙적으로는 저희들이 요즘 업무 과다로 사실 타사 컴퓨터는 수리를 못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못하고 있는데 지금 이게 업무가 밀리다 보니까 우리가 판매 컴퓨터에 대한 수리가 우선이다 보니까 그래 된 거라 좀 이해, 이해를 해주시고 좀 많이 기다렸죠.
네, 아, 네, 네,
근데 또 많이 기다렸다고 해서 우리가 또 수리가 다 되는 건 아닌 것도 좀 이해를 해주시고.
네, 네,
일단 전기를 켜봤는데 안 됐다는 거죠.
네.
상태가 안 좋고 불안한데 굳이 켜볼 필요는 없는데 왜 컴퓨터 조립이 돼 있는 상태죠? 그런.
근데 이제 거기서 조립을 해서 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다 뜯어보고 뭐 이거 연결해보고 이거 연결해봤다.
음.
네.
파워 테스트기가 그쪽 근처에 있은가요? 어, 있어? 어, thank you. 파워 테스트 한번 해보고 가볼게요. 뭐 뻥 터지거나 이런 건 없었죠? 컴, 컴퓨터 켜져 있을 때 전기를 넣었나요?
아, 예, 그런 건 없었어요.
아, 크.
네, 아니 아니요 아니요. 처음에 엎었을 때는 컴퓨터가 켜져 있는 상황에서 엎었었고 화면 모니터가 나가더라고요.
약간 퍼지. 음.
모니터가 막 깨지길래 그 상황에서 이제 전원 바로 뽑고 말렸거든요.
아메리카노였어요? 밀크커피였어요?
아메리.
아메리카노면은 크게 문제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좀 많이 흘리긴 했어요.
아, 그래요? CPU 쪽이 상했을 수도 있어요. 어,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떨어졌으면은 CPU 그 쿨러 날개 쪽으로 아마 그대로 들어갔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전기가 아예 안 들어왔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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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상이 없는 것부터 가려낼게요.
네.
파워는 괜찮은 것 같아요. 미니 드라이버가 어, thank you. 돌아가는데? 전기는 들어오는데?
전기가 들어온다는 건 메인보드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
아니, 근데 그거는 모르지. 이제 봐야 되는데 아까 전기가 아예 안 들어온다 했잖아요.
아, 네.
제가 아까
네, 이거 파워 연결하고
아메리카노는 설탕이나 크림이 없어가지고 며칠 지나면서 말랐을 수도 있지.
네, 안 들어오더라고요.
원칙적으로 하면 세척도 하면 좋겠지만 우리가 세척이나 이런 거는 없어가지고.
네, 네.
혼자 뭐야?
화면 뜨는지도 한번 보고. 어, 이거, 이거 잠깐만 있어봐. 음, 한 사, 오일 전에 커피를 흘렸다는 거다, 그죠?
긴 건데 그래도.
네, 토요일 날 저번 주.
일단 요걸 좀 꽂. 패널선을 왜 뽑아놨어? 이거 어디 갔어? 수리점에서 떼어서 뒤로 돌려버렸구나. 왜 그랬지? 씨피유를 한번 뜯어봐야 되겠네. 어, 뭔가 조금 찝찝해요. 그래서 들고 있어보세요. 뒷판을 한번 따봐야 되겠네. 불지, 입으로 불면 안 돼요.
네, 아 냄새 맡았어.
어, 이거 여기 들어와 있네. 어, 좀 딱. 너무 쉽게 쏙 빠져버리는 느낌인데. 오 분 있다 볼게요. 이거 작업 끝나는 사람 저 두 시 것 좀 소리 좀 봐드려요. 전원이 왜 안 들어온다. 음. 응, 어, 또네. 잠깐만. 지금 씨피유만 바꾼 상태거든요. 원래 씨피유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까 좀 기다림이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어, 원래 거로 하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보드는 고장이 아니야.
어, 진짜요?
보드 고장이 아니니까 지금 떴지. 씨피유만 바꿨잖아.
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다른 사람들 다 보게 돼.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그래, 그래. 이제 원래 씨피유로 다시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 여기에 컴
호나니 지금 조립 한 개 더 남았나? 전기 한번 넣어보세요. 조금 더 기다려 볼게요. 안 뜨네. 왜 보드는 괜찮은데 씨피유가 그럴까?
키우기에는 이거 십오 핀짜리 이걸로 끼웠거든요.
그러니까요. 맨 처음에는 거기서는
어, 그러면 그걸로 하고 끼는
어.
메인보드를 먼저 얘기했었는데.
쪽으로 가면 저기 이게 오래된 컴퓨터 오래된
거기서 이제 착각인 걸 수도 있어요.
음,
화면이 안
있잖아요.
네.
뜨니까 저도 우리도 착각을 하니까 우리도 오판을 해요.
네.
우리도 오판을 하기 때문에 이불로 한 거하고 오판을 한 거하고는 한번 꺼보세요.
세 개 했었는데 한번 계속 뭐 껐다가 켰다
계속 쓰던 보드이기 때문에 바이오스나 이런 문제는 전혀 아니거든요.
네.
씨피유.
마우스 윈, 조립은 다 됐고 윈도우
어. 음, 좀 기다리세요. 갑자기 손님이 몰려갖고 아, 네. 조금만 기다렸다 한 번 더 해보고
그걸 그러면 여기 가세요.
한 번만 딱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해보고 안 되면은 이제 이거는 답 없는 거. 음. 이게 핀이 딱 결착이 안 돼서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전기 한 번 더 넣어보세요. 씨피유가 문제가 있네요. 전에도 여러 번 이야기했는데 씨피유는 에이에스가 굉장히 의외로 잘 되는 제품이에요.
고맙습니다. 혹시 이거 여기서 만약에 구매하게 되면 요, 아,
네, 네. 아니 그냥 사, 사, 사. 비싸, 비싸. 씨피유 수입업체가 두 군데예요. 그러니까 대원하고 제이씨현. 어, 대원하고 제이씨현인데 거의 다 대원에서 수입을 하거든요.
음, 네.
유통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대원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대원이 아마 맞을 거예요. 씨피유 뺏어 드릴까요?
저요.
에이엠디 씨피유 플라스틱 깍대기 있나 남는 거? <laughs> 여기 있네. 요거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고맙습니다. 네.
어, 맨 처음에는 그 두 시간 있다가 오라고 했었을 때 전화해보니까 이제 전화가 왔어요.
음.
그때 메인보드가 불량이라고.
음.
그래서 메인보드를 교체하자고 해가지고 뭐 이것저것 얘기해주길래 좀 기다리라고.
음.
그래서 한 이틀 정도 소요가 된대요.
음.
그래서 기다렸다가 이제 전화 받고, 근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고 물어봤더니 부품이 이제 왔다고, 그래서 교체해준다고 하더니 삼십 분 뒤인가 전화 와가지고 씨피유도 문제가 있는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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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피유도 불량이고.
메인보드를 다 교체해가지고.
아, 그럼 거기서 여분의 씨피유가 없어서 확인을 못 해본 거구나.
어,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그때 맨 처음 갔었을 때는 다 자기가 하나하나 연결해보고 자기 걸로 연결했었을 때 이상이 없고 메인보드만 문제였다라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음. 음. 그래요?
너무 고맙습니다.
네. 네.
네.